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 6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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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소명입니다. 오늘 이사야 6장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이사야 6장은 이사야의 소명장이라 불리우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소명이 무슨 뜻일까요? 영어로 하면 콜링이고 부르심이라는 뜻이죠. 이 부르심의 주체, 부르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무엇을 부를까요? 한자로 풀이해보면 목숨명 부를 소입니다.
나의 목숨을 부른다. 이게 바로 소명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람을 부르실 때 그 사람의 재능이나 또 물질이나 지식이나 능력을 부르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생명, 그 사람 존재, 그 사람을 자체를, 인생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쉽게 생각하거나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 인생을 부르신 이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창조주요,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주인만이 우리의 삶을 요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나의 목숨을 요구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 내 목숨을 바쳐야 마땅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데 나의 목숨을 원하실까? 그러면 그 하나님 앞에 나의 목숨을 드려야 할까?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어떻게 드릴 것인가? 먼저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말씀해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때 하나님의 들린 보좌에 앉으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스랍들이 성전에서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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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주님의 영광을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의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웃시야 왕은요 16살에 왕이 되어 50년 동안 예루살렘을 통치한 인물입니다. 웃시야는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그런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나라가 강성해져서 블레셋과 싸워 이기고 암몬은 유다의 조공을 바칠 그런 정도가 되었어요. 물 웅덩이를 많이 파고 육축을 많이 기르고 좋은 밭과 포도원을 많이 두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이 나중에는 교만해지게 되었어요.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 예배하고 제사하는 일은 오직 제사장만이 할 수 있었는데 굳이 왕이 자신이 하겠다고 고집을 피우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나병에 걸리기도 했어요. 부와 권세로 인해 마음이 어두워지고 교만해졌다는 거죠. 근데 이 일이 웃시야 왕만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교만해졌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관심을 갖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지는 것 같은 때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영광을 나타내시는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영광을 나타내시는 찬송을 받으실 만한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가 본 것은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의 모습이었어요. 그 옷자락은요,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찬양하고 이 스랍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한 것을 노래할 때에 성전의 문지방이 요동했다 그랬어요. 연기가 가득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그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학업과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 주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바로 부르시는 하나님, 소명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를 때에 먼저 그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내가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다 그랬어요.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죠. 출애굽기 19장 21절에 보면 왜 이사야가 두려울 수밖에 없었는가? 나 여호와에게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죄가 있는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서 그 주님을 보게 되면 죽음을 면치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본 자는요, 자기의 죄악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아하, 내가 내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구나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만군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를 죽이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 죄 많은 인생을 주님께서 깨끗하게 용서해 주셨어요. 스랍 중 하나가 제단의 숯을 취해서 이사야 입을 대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너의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죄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그냥 부르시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하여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를 삼으시기 위해 부르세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나아가서 그 주님께서 주시는 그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깨끗하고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곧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이사야는 순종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죄가 씻겨진 것도 있지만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나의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그는 알았기 때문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순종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대면해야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바로 알게 돼요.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어떤 사명을 주시냐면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그런 사명을 주셨는데 그들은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강팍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자기를 믿지 않는 유대인에 대해서 이 말씀을 인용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원래 사람의 마음을 살리고 또 부드럽게 하고 영혼을 소성케 하는 그런 말씀인데 오히려 이 말씀을 통하여 백성들의 마음을 강팍케 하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태도가 심하고 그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을 하나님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가 질문했어요. 하나님, 이 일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까지 이 백성의 마음이 강팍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거부합니까? 라고 묻는 질문이었어요. 이 질문에 하나님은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성읍은 황폐해질 것이고 가옥에는 사람이 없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겨 놓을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하시고 나중에 13절에 보면 밤나무와 상수나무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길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 남은 자를 두시겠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구원의 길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그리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달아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주신 사명, 먼저 우리를 부르신 우리의 목숨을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드리는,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지고 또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또 교회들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사라지는 그런 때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능력이 많으신 만왕의 왕이시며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먼저 자녀로 삼으셨사오니 오늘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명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그 부르심을 따라 순종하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학업 가운데, 우리 삶의 터전 가운데 하나님을 나타내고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사야의 고백처럼 늘 주님의 부르심 앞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주님께 붙들림 받고 주님께 쓰임 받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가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맡겨주신 천국 열쇠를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와 주의 성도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